당신은 천구백칠십 년 경술년에 태어난 개띠입니다. 개띠는 그 자체로 충성심과 진실함을 상징하지만 경술년의 도전적인 기운은 끊임없이 변화와 발전을 갈망합니다. 이 운세를 봄으로써 당신의 삶에서 현재 직면한 난관과 불안정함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이를 통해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의 방향을 제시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당신의 삶은 어느 정도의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을사년의 특성상 변화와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하게 느껴지며 이는 당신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는 당신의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볼 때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로 지금의 선택과 결정이 향후 몇 년간 당신의 운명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처한 상황은 도전적이지만 동시에 큰 기회의 시기입니다. 내면의 갈등과 외부의 압박 속에서도 당신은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이는 묵직한 책임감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 수 있는 힘을 부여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은 사주 명리학에서 격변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경술년 개띠로서 당신은 자연스럽게 변화를 추구하며 때로는 안정적인 환경조차도 답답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적 불안은 당신의 금수목화토의 에너지 불균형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화의 요소가 과도하게 강조되면서 내면의 불안과 긴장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삶에서 어떤 부분이 과열되고 있는지를 반영하며 이는 결국 당신에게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이러한 불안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보다 균형 있게 재조정할 필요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유월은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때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 깊이 파고들어 가장 진실된 욕구와 필요를 재발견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당신에게 다가올 이 기회는 외부적인 성공과 명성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자아 실현의 가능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 당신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 자신과의 솔직한 대화를 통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단순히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 장기적인 삶의 질과 방향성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유월은 여러모로 의미 있는 변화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 당신은 오래된 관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이는 곧 당신의 사회적 환경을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당신이 진심으로 소통하고 싶은 사람들과의 교류가 더욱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를 위해서는 먼저 과거의 감정이나 오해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은 진실한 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진솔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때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는 수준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재물에 관하여는 이 기간 동안 보다 정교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예산 작성과 지출 기록을 시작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재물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투자에 대한 결정을 신중히 하는 것입니다. 유월에 특히 주의해야 할 숫자는 삼과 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의 재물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 있으므로 관련된 날짜나 숫자가 등장할 때는 특별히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북쪽 방향으로의 여행이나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현재 당신에게 불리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 측면에서 이번 달은 스트레스 관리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휴식의 시간을 갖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체력을 증진하고 정신적 안정을 추구하십시오. 이와 함께 녹색과 청색의 색상은 당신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색상들은 휴식과 치유의 기운을 불러일으키며 당신의 생활 공간에 이 색상의 소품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적어도 한 가지의 긍정적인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장기적으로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가진 매 순간은 변화와 성장의 기회입니다. 이를 잊지 말고 소중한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십시오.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진정한 가능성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으며 오직 진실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실현해 나갈 용기만 필요합니다. 모든 변화와 도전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더 나은 내일을 향한 당신의 여정에 크나큰 힘과 용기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꿈을 향해 나아가십시오.